엠씨 타임.
아! 아니
너무, 너무 슬픈 거 아니야?
너무 슬퍼.
우리 이별하는 것 같아.
아 진짜 이거 진짜 드라마에 이별할 때 나올 것 같은 노래. 이게 무슨 우리 이별 아닌데 우리 오히려 만남인데. 어쨌든 어, 아, 저 사실 음, 그 오오 아니 오오 사실 전에도 그냥 그 리프트 서 있을 때부터 진짜 진짜 갑자기 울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진짜 너무 두려웠어요. 왜냐면 진짜 오오 같은 멋있는 노래에서 울면 절대 안 될 것 같은 거예요. 아, 그래서 그때 이후로 제가 진짜 마음을 팍 잡고 한 두 곡 동안 그랬었는데 팍 잡고 안 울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은 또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어쨌든 저희가 진짜 가수한테 어어 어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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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수한테 제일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렇게 milestone이 몇 개 있잖아요. 근데 그것 중에서 조금 진짜 중요하다고 특별하고 진짜 가수 인생에서 진짜 좀 제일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첫 콘서트지 않을까 싶은데 이렇게 저희 첫 콘서트에서 이렇게 많은 앤서분들이 응원하러 다 같이 즐기러 오신 것만으로 너무너무 감동이고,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 콘서트를 열심히 준비하면서 만들었던 여러 가지 추억들이 생각이 나네요. 멤버들도 그 이 주 동안 너무 열심히 한 것도 기억나고 어, 너무 고맙고, 그리고 또 이제 밴드분들과 함께 합주도 정말 많이 했고, 그리고 댄서 언니분들과 함께 연습도 정말 많이 했어요. 저희를 위해서 시간을 계속 내주셔서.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저희를 도와주신 진짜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그분들에게도 다 너무 고생 많았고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고, 그리고 저희 앤서분들 이 순간을 정말 많이 기다리셨다는 걸 알고 있는데 진짜 데뷔 때부터 또 원하신 분들도 많이 계셨을 것 같은데 아, 드디어 그동안 계속 계속 저희를 지켜보시고 응원을 놓지 않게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드디어 그날이 왔네요. 감사합니다. 옆에 계속 계셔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첫 콘서트 투어도 갈 건데 그동안도 정말 많이 응원해주셨으면 좋겠고 조심히 잘 다녀올게요. 그리고 음, 앞으로도 저희 많은 추억들 많이 많이 오래오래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. 약속! 저희 옆에 꼭 오래오래 계세요. 알겠죠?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